안녕하세요, 윤봉달입니다. 어, 굉장히 오랜만에 <clears throat> 영상을 촬영하는 것 같은데, 뭐 영상을 한 두세 개 찍긴 찍었는데 이거를 업로드를 할까 하다가 좀 고민을 하다가 이제, 어, 안 올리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안 올린 게 한 두 개 정도 되는데, 그냥 제가 지금은 뭐 배부릉 타고 있는 거는 영상 보신 분들이면은 뭐 알고 계시겠지만, 지금 이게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일반적으로 타는 콜을 타고 있는 게 아니어서 공감대를 형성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영상을 올리지는 않고 있었고요. 그냥 지금 제가 뭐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, 오늘이 이제 칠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이고 지금 비가 좀 내렸다 안 내렸다 하고 있는데, <clears throat> 이제 배민하고 부릉하고 그 단건 계약이 어떻게 될지는 아직 결정난 건 없어요. 지금 대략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남은 것 같은데, 결과가 나오는 게 이제 부릉이랑 배민원이랑 뭐 정식 계약을 체결해서 이제 더 많은 오더를 넘겨줄지, 아니면은 이제 계약이 종료가 되면서 그냥 다시 배민이 자체적으로 콜을 처리를 할지, 그게 이제 가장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이고요. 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부릉 쪽에서는 조금 그나마 뭐 프로모션을 해가면서 콜을 굉장히 잘 빼려고 하고 있는 부분이고, 그래서 뭐 저도 지금 뭐 지금 부릉원 콜을 타고 있지만 결과는 아무도 모르, 모르는 거예요. 지금 이제 쿠팡 특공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망했다고 할 정도로 사람들이 이제 많이 빠져들 나가셨고, 이제 부릉도 이제 뭐 제가 있는 곳은 이제 단건 지사라고 해서 아예 배민원 콜만 전담으로 맡고 있는 거고, 나머지 이제 부릉에서도 물론 콜을 빼고 있어요. 빼고 있는데, 이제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뭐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, 이게 부릉에서 콜을 수행하는 게 하루에 대략 한 육백 콜 정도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전체 다 해서 마포 쪽이나 강남하고, 그리고 또 그 부릉에 위탁한 지역이 있죠. 제가 어딘지는 뭐 자세히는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, 이제 그 지역 통틀어서 콜수가 그 정도 됩니다. 육백 콜 정도 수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 중에 저희 제가 있는 지사에서 한 이백삼십 콜 정도를 수행하고 있는데, 이제 정식 계약이 만약에 되면 콜수가 좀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.
이제 부릉 쪽에서 바라는 거는 그거고, 이제 실질적으로 라이더분들이 바라는 거는 부릉하고 배민하고 좀 잘 안 되기를 바라시는 거고, 근데 수입으로 봤을 때는 배민을 타는 거나 지금 이 부릉을 타는 거나 뭐 그렇게 크게 수익 면에서 차이가 있지는 않아요. 차이가 있진 않은데 이제 배민에서 프로모션, 아니 부릉에서 프로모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뭐라 그럴까, 피로도 면에서는 지금은 이게 낫지만 이 프로모션이 계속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이거에 대해서 계속 막 언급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주 전 프로모션하고 지금 오늘부터 시작되는 프로모션하고 약간 이제 조건이 좀 바뀌었거든요. 여기도 뭐 쿠팡처럼 엄청나게 막 크게 심하게 변동은 아니지만 나름 약간 약간 변동이 있어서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뭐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좀 애매한 부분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접어두고, 일단 뭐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이제 부릉하고 배민원과의 계약이 계속 갈지 아니면은 빠그러질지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를 전해드리고, 만약에 이게 또 계약이 되던 안 되든 결과가 나오면은 제가 이제 또 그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새 이제 비가 막 국지성으로 엄청 쏟아붓고 또 뭐 그쳤다가 이런 식으로 약간 우기, 장마가 아닌 우기식으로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, 며칠 전에도 이제 혼자 오토바이 가시다가 운전하고 가시다가 슬립해서 넘어지시는 분들을 몇 분 봤는데, 저도 이제 경험이 있긴 있어요. 이 슬립에 대한 경험이 두세 번 있어서 비 오는 날은 진짜 굉장히 조심하게, 조심히 타게 되는데, 일단 제일 중요한 게 타이어 상태가 제일 중요해요. 진짜 뭐 조금 돈 몇만 원 아끼려고 조금 더 타야지 조금 더 타야지 하시지 마시고, 타이어 상태 봐서 타이어 상태가 좀 안 좋다라고 하시면 타이어는 교체해 주시고, 그리고 타이어가 아침에 공기압이 제대로 있는지 그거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. 뭐 브레이크야 매일 잡는 거니까 어느 정도 이제 확인이 되는데, 타이어 같은 경우는 저도 잘 못할 때가 많긴 해요. 근데 조금 느낌이 이상하다라고 하면 한 번씩 이렇게 돌려서 스탠드로 세워놓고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은 진짜 이게 못이 막히거나 바람이 빠져 있을 때 슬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 꼭 그런 거 확인해서 안전하게 운전하시고, 이제 또, 어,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제 결과가 나오면은 제가 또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만약에 진짜 잘 돼서 부릉 쪽에서 뭐 배부릉에서 또 인원을 구한다고 하면 이제 그런 소식도 전해드릴 거고, 뭐 조건이나 이런 거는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뭐 얘기하는 것보다 만약에 정식으로 된다면 뭐 지점, 지점장 분하고 통화를 해서 뭐 조건을 들으시던가, 아니면은 배세 카페에도 가끔 뭐 올리신다고는 하시는데 이제 거기에서 확인하시고. 근데 지금은 콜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약간 전투콜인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시스템이 아직 백 퍼센트 뒷콜에 대한 시스템이 완성이 안 된 부분이 있어서 배민이나 쿠팡 타셨던 분들은 약간 적응을 못 하실 수 있는 부분들도 있어서 왔다가 뭐 하루만 하시고 가시는 분들도 많다 그러더라고요. 저는 왜 사람을 안 구하냐 그걸 여쭤봤더니, 아, 구하긴 구하는데 하루 하고 뭐 한두 시간 하고 아닌 것 같다고 <laughs> 연락 안 하고 뭐 그러신다, 그런 분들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. 뭐 아무튼 지금은 그런 상황이고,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다음에 또 이제 좋은 정보 있으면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